오늘은 주말이라 소식도 딱히 없어서 비트코인 커플링에 관해 용어 정리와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를 드릴까 하는데요. 커플링은 우리가 알고 있는 커플끼리 끼는 반지라는 뜻도 있겠지만 투자 용어에서는 두 개 혹은 그 이상이 같은 방향으로 가격이 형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코인 시장에서 커플링은 보통 비트코인과의 관계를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되었다는 뜻은 비트코인이 오르면 해당 코인도 같이 오르고 비트코인이 내리면 해당 코인도 같이 내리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반대의 개념은 디커플링이라고 하고, 비트코인이 오르면 해당 코인이 내리고 비트코인이 내리면 해당 코인이 오르는 경우를 말하고요. 코인 시장에서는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되지 않은 코인은 현재로서는 없다라고 단언해도 될 정도로 모든 코인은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특정 코인의 엄청난 호재, 반대로 엄청난 악재가 발생되면 비트코인 가격과는 반대로 혹은 같은 방향일지라도 훨씬 더 큰 상승과 하락을 보이는 경우가 있지만, 특별한 소식이 없다는 전제 하에서는 모든 코인들은 소름 돋을 정도로 비트코인과 흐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단 비상장 코인이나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코인들 혹은 거래량이 매우 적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커플링이 되지 않고 자체적인 움직임을 보이는 경우가 더 많은데, 비상장 코인들은 솔직히 소식과 마케팅에 의해 철저히 움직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당연하다 할 수 있겠죠. 제가 이 커플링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유는 적잖은 코인 투자자들이 코인 시장 커플링을 인식하지 못하고 주식시장처럼 흐름을 해석하려는 경향을 가진 분들이 많아서 이 부분을 바로잡아 드리고 싶어서인데요. 주식시장의 경우 대형주의 가격의 흐름과 특정 주식의 흐름이 같게 진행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강하지 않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른다고 내가 갖고 있는 A라는 주식도 자연스럽게 같이 오르는 경향이 코인에 비해서는 관계가 매우 약한 편입니다. 다시 말해 주식시장에서는 대형주와 소형주의 커플링이 강하게 형성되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전혀 그렇지 않죠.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거의 모든 코인은 비트코인의 가격에 커플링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갖고 있지 않은 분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비트코인 가격 추이를 신경 쓰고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비트코인이 상승세의 분위기를 탔다면 특정 코인이 악재가 터져나오지 않는 이상 같이 오를 것이 뻔하고, 반대로 비트코인이 하락세의 분위기를 타고 있다면 엄청난 호재가 발표되지 않는 이상 대부분의 코인들 역시 가격이 내린다는 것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은 지금까지 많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긴 했지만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비트코인 상승 분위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비트코인은 만 육천 달러 즈음까지 바닥을 기고 있다가 지난주에는 이만 오천 달러까지 두 달 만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기록했고 이월 이십육일 현재는 이만 삼천 달러 정도의 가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지난 일월에 어떤 코인이던 매수를 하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다면 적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 많으면 열 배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켰을 것이라는 의미죠. 코인만랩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도지코인 역시 왜 도지코인만 안 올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지난 일월 대비 도지코인은 삼십구 퍼센트의 상승을 기록하긴 했습니다. 물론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 상승률이 높지 않다는 건 매우 아쉬운 일이지만 도지코인조차도 비트코인의 커플링이 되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장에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은 지금부터 이 생각을 정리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오는 삼월부터 비트코인이 일, 이월의 흐름을 이어서 계속 상승장 분위기로 가게 될 것인지 혹은 삼월 한 달은 주춤한 시장이 될 것인지를 고민해 보시고 상승 분위기라면 지금부터 조금씩 분할 매수를 통해 코인을 매수하시고 그렇지 않다 생각된다면 삼월 한 달은 코인 매수를 쉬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상승장 분위기라고 판단했다면 앞으로 호재가 예정된 코인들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해당 코인을 조금씩 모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승장에 발표되는 호재 소식은 부스트가 되어서 가격 상승이 훨씬 더 많이 이뤄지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를 잘 이용하게 되면 짧은 기간 동안 남들 몇 년 동안 벌 수익을 한 방에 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 코인 사면 돈 버나요? 라고요. 이 세상에 수익을 확실히 보장하는 투자는 은행 저축 말고는 없습니다. 코인만랩 채널은 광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가즈아 소식만 외치는 기분만 좋게 하는 채널이 아닌 여러분의 실제 수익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투자 패턴과 시기를 결정짓는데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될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특정 코인에 대한 투자 관련해서는 정규 영상이 아닌 매주 수요일 저녁 아홉 시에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과 코인 이야기를 별로 하지 않는 이상한 오픈 채팅방을 통해 디테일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